말씀과 함께하는 하루, SamMool교회 김현식 목사입니다. 오늘 말씀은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입니다. 믿음이 없이는 기쁘시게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는 믿음이라는 말을 자주 듣게 됩니다. 믿음으로 인생은 구원을 받고, 믿음으로 인생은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보며, 또한 믿음으로 인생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때문입니다. 이 믿음은 사람에게서 나는 것이 아닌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됩니다. 이 믿음의 내용을 보면 첫째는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어야 하며, 또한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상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믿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 하나님이 계심을 인하여 늘 인지하고 살아가는 것, 이 믿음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만일 하나님의 계심을 망각한다면 그것은 결코 믿음 생활이 아닌 것입니다. 하나님이 언제나 계심을 우리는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들에게 상을 주신다는 것, 그것을 믿어야 한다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갚아주신다는 약속입니다. 상을 주신다. 가장 좋은 것으로 내게 베풀어 주시는 약속은 인생은 이것을 소망으로 받게 됩니다. 그러므로 신앙생활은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과 하나님께서 상 주시는 것을 믿음으로 소망 가운데 신앙생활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계심으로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상을 주심으로 이 신앙의 길은 소망이 있게 됩니다. 임마누엘의 하나님, 그리고 소망의 하나님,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렇듯 날마다 주님과 함께하며 주님을 향한 소망 가운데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늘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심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심을 늘 깨닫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생각하심을 늘 기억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를 지키심을 늘 감사하게 하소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늘 느끼게 하소서. 늘 느끼게 하소서.